아 마지막 판이니까 좀 시작해볼까?
아, 그냥
핸디 줬으니까.
이거 할 때 그러면은 두 판 빠지고 마지막 판에만 좀 들어와 그러면.
재밌네.
어.
너네 오늘 재밌다. 너네 오늘 좀 같이 뛸맛 나는데 오늘?
<laughs> 아 근데 또 호연 씨는 필살기 있잖아. 유세신이야 유세신. 윤 4개로 교전을 해.
내가
윤 4개로. 어?
네.
주작 당해버렸네.
자동시대.
주작 당했네, 개박씨.
어?
이게 크랙이야. 뭐? 에겐? 에겐? 에라이 개겐 새끼야.
<laughs>
다음에 또 봬요.
선풀로 가볼까? 일단 제 48시간도 끝났기 때문에
금요일로 하겠습니다.
제가 11남자 새끼네.
저는 바로는 안 돼.
갑시다.
아니 걸리면 제가.
아 호연 씨 저기 프리넌이라 혹시 한 분 대기해 줄 수 있나요?
아, 저 대신 하세요, 호연 씨. 저 대신.
쪼이 씨 먼저 하세요. 계속 도망치지 마시고 너무 하남자잖아.
예, 예, 도망치지 마시고.
전 지금 48시간 다 털어내고 왔어요. 저 지금 지옥에서 돌아왔습니다. 다시. 새끼들아 너네
예.
어떻게?
조질려고?
내가 조가 내 방타.
플레이어로 뛰고 싶은 건 알겠는데 조금만 호연 씨.
예예예. 빨리 한 명 보내세요.
아,
빨리.
야 잠깐만 얘들아, 저승사자 떴다. POC 또 왔네. 아니 계속
아, 꼬는 거야.
POC는 밴이에요.
깨박 POC 깨박씨 있어?
POC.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봐세요. 제 쪽 보내지 마세요.
아직. <laughs> 어우야, 너 나랑 비슷한 류에서 같이 뜨는 거고.
오랜만에 종욱이 하는 거 못 가 이 새끼. 야 종욱이 시간빵 오랜만에 보내. 이 새끼 벌칙으로 겐지스강 보내야 돼요. 빨래꾼. 얘 때문에 빨래질 당하는 애가 나 포함해서 배급판에 한두 명이 아니고 몇 년 동안 이질하는 거 봤어. 이 새끼 겐지스강 보내갖고 빨래하는 거 벌칙으로 보내야 돼. 이 정도 사이즈 이 정도 멤버면 배틀로얄이라 4kill 정도 해야 졸업이야.
한번 나 진짜 24시간 빠지야 진짜 한번.
주한 새끼들. 아유 나였으면 시원하게 했다 그냥.
밑에
건너에 워크 있어. 건너에 워크 있고.
오 수류탄 하나 더. 145 145. 오! 오, 야, 이거 잘 던진다.
어이구야.
양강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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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강해줘.
와, 이 새끼 이걸 이렇게 빼네.
와, 이걸
와, 씨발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오자마자 졸업했네.
광대 새끼들이 걸리네. 쪼이 아니면 박사장. 5 510 쪼이 연기. <laughs> 또 이 새끼인가 혹시.
할 수 있어. 할 수 있는 놈이야. 해야만 해.
진짜 우리 동네 살림의 인정이야.
나가주세요.
개박씨 근데 시간 다 털었어요?
털고 왔습니다. 방금 끝났습니다.
사람 이래서 도박을 하면 안 돼.
저 도박 도박 안 했는데 전.
아유, 사람이 많으시네.
시간 털고 다시 와가지고 또 시간빵 하시는 거 아니에요?
혹시 저 그만 자극하세요. 얼마 남지 않은 머리카락 더 털려드려요. 난 POC가 뭐 1tier 라인에서 하는 거 보고 싶네 개인적으로. PO 블랙워크 성장 100%.
아, 나는 <laughs>
POC가 이거 다음번에 웨이팅 있거든? 여기서 한 놈 담기면 나 대신 들어가면 돼.
아, 기다리고 있을게, 개박씨.
쪼이업?
어.
쪼이업?
개박씨가 한 거 아니야?
아, 나 아니야 나.
쪼이업? 쪼이업?
이 깨박이.
쪼이 up?
오호.
쪼이요.
오, 야!
오.
똑같아. 오, 반수.
쪼이요.
게임.
야, 준수 형 오늘 아, 피지컬 좋은데? 오늘 느낌 존나 있다.
쪼이 이 새끼 0kill하고 느낌 있다 이지라고 했네.
다음 깨박씨가 들어가면 돼. 나 기다리고 있을게.
내가 가면 너무 양악이야.
벌레들 몇 킬인지 볼까요? 6 0 0 0.
2kill 차인가?
와, 쪼이 0kill.
딱 꼬라지대로 하는 거야.
부끄럽다 부끄러워 이 새끼. 이건 쪼이다.
아, 왜 그래요, 형 진짜.
꼬라지 보니까 개같이 보여.
마려 하나? 메뉴에.
83점 먹어야 돼. 먹어봐. 먹어봐 이 X라.
말 정말 많으시네 오늘 방송 키고.
3kill 빡세다. 3kill 못한다 이거. 오른쪽 사운드. 와, 이건 꽁kill이다 이거. 사실 근데 좀 흔들려요 샷감이.
그래도 우리 전 프로의 클래스를 보여주나? 우리 프로? 우리 쪼이 형?
긴장 잔뜩 했네 이놈. 펌프 좆됐어요 펌프. 어? 뭐해? 뭐하냐 얘?
와!
뭐해? 손 꼬이는 거 존나 역겹다. 와, 새가슴 새끼.
이런 애도 프로를 합니다. 여기도 다 도전하세요. 이런 놈들도 프로를 해요. 이런 새끼도.
야, 사이가 들라다가. 아씨. 나?
와, 진짜 새가슴 새끼다.
대기방에 있어.
새가슴 버다트 새끼. 저걸 그냥 장전하고 있는데 바들바들 떠면서 미친 와.
아니 진짜 플레이어들이 와야 돼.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이제 코드코 준비해야 돼가.
예?
예?
여기서 종욱이 담그고 POC 또 POC 담그면 돼. 원씨 맞잖아 이거.
저 흑기사 할게요, 흑기사.
POC 소원 뭐예요? 소원 말씀하셔야 돼요.
근데 미안한데 POC 흑기사가 아니라 당신도 앉아 이 족밥 새끼야.
<laughs> 제가 한번 구경할까요 그러면?
너무 또 마세요, 멤버가 PO 사장 깨박 종욱이네요. 멤버 맛있네 선수들. 응? POC.
도대체 앞머리가 왜 뜬 거 같지?
POC. POC.
갑박컷인데?
화장실 간 거 같은데 작품 한번 찍을까? 내가 오달수 할게. POC가 주연해.
그리고 북선사 가야 되거든.
터미널이면.
북선사?
그때 나 버린 곳이잖아 거기. 씨발 나 얼마 전에 버린 곳 아니야? 당신이 간다 해놓고?
아, 갑시다. 전판에 쫄깃쫄깃했어. 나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이제. 그리고
아, 근데 준수씨 실력 많이 올라왔던데? 방금.
요새 제철이야.
쪼이는 좀 이제 버추얼 친구들이랑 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좀 밸런스 안 맞는 것 같아.
유치원이랑 스터디 그룹 해야 돼 이제.
애가 상했다니까.
저런 애가 배그 프로였다. 말이 안 된다 이건.
나도 어디 가서 이제 프로라 하게.
깨박씨 가능해. 전화랑 김대희도 프로 했는데요.
조경훈도 전 프로인데 나도 프로라 할 수 있잖아.
야, 프로의 위상을 다 깎아내린다. 전화랑 그 쪼이랑.
아니 이거 왜 안 먹어? 아니 아니 안 먹어져 이 씹드래그 병 같은 새끼가. 아 잠깐만. 아니 왜?
아, 내 낙하산 개빠르네.
준수님 마이?
POC.
조금만. 티밍 금지요. 티밍 하지 마세요.
아니 이게
우리 어깨 맞대고 하는 거 좋았습니다.
저 데타 블랙워크 투입할게요 2라운드부터. 저 스김 좀요.
담벼락에 있다.
오! 야, 종훈님, 근데 이거는, 아, 종훈님 이거 도와주는 거 아니에요? 종훈님, 좋아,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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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야야야.
와, 이 개벌레 새끼.
아니 이거 사플방에 있나요 발소리? 예?
예, 있어요, 있어요. 왜요? 띠꺼워요?
아니 사플방에는 아니죠 저희 이거는.
아, 전 잘 들렸는데 오른발.
아, 왜요?
아, 화면을 봤잖아 애초에.
잘 들렸는데? 1, 1.
11빵빵이 11빵빵.
1, 2 빵빵 해줄게.
네, 1, 2 빵빵. 아, 신사적으로 게임 안 한다. 오케이, 알았어요.
노래 부를게요 바로 그냥 죽으면.
아, 북산산 좀 어렵다 저기.
아, 깨박사인데 조금 어려운 레벨이긴 해 북산사가.
예? 예.
예?
예.
깨박씨가 감이 없긴 해 근데.
아, 근데 터미널 제가 봤는데 맨날 옥상 가면 저 혼자만 옥상 가던데 어디 떨어지세요?
터미널 어디 갈까요?
다들 1층 가세요?
느낌대로 가는 거죠.
아니 옥상 갑시다 시원하게. 옥상이 제일 많이 떨어지는 옥상 가서 해야지.
시원하게.
아이고야. 아, 좀 싸셨네.
뭐 안 돼요?
깨박씨 몇 킬이야?
깨박씨는 빵킬이고요. 피오씨 물어볼 필요가 없어. 내리자마자 뒤졌어.
그러니까 호연씨가 킬하면 꺼드럽대. 그 몇 킬이야 물어보면 0킬이라 보는데.
아, 맞아. 갑자기 아가리 코 닦고 있으면 0킬이라 그러는데.
<laughs>
산호 없어진 거 존나 이거 운영 개같이 하네.
이게 원빵이 안 나요? 아씨.
나오세요. 나오세요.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아, 어디야? 아.
아, 마지막 판이니까 좀 시작해볼까?
아 그냥.
핸디 줬으니까.
이거 할 때 그러면은 두 판 빠지고 마지막 판에만 좀 들어와. 그러면.
재밌네.
어.
너네 오늘 재밌다. 너네 오늘 좀 같이 뛸맛 나는데 오늘?
<laughs> 아, 근데 또 호연 씨는 필살기 있잖아. 유세신이야, 유세신. 윤 4개로 교전을 해, 윤 4개로.
내가
어?
네. <laughs> 혹시 우리가 아까 저 아랫방에서 나눈 대화가 이게 아닌데 이게 어떻게 돼?
<laughs> 근데 나도 1kill이야. 미안해. 나도 1kill이라 도와줄 수가 없어 깨박씨.
비오씨가 나 대신해서 깜빵 좀 들어가 줄 수 있어?
<laughs> 미안해 그건. 그 정도는 아니야 우리 사이.
쓰레기 같은 새끼.
가보자. 아이?
아이 개새끼 안 열렸어.
예?
아씨, 아니 킬까지 뺏겠네. 야 준수야 바깥에 바깥에. 어 그래 그래 제발.
내가 구했어, 원씨.
준수야 나.
뭐 어쩌?
말해봐 주씨.
말해.
말해 오현씨. 이대로 가면 어차피 답 없어. 오현씨 알잖아.
야씨 박사 오면 살려. 어차피 나 뒤지면 끝이야. 아씨 야야야야야야 옆으로 아씨 제발. 야야야야야야야.
어, 이걸 살려?
어, 이게?
구상 있어? 구상 있어?
아, 야, 폭 떨궜다, 폭 떨궜다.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아씨 못됐네 그냥.
형 앞에 구상 있다.
뭐야?
아,
야이 개미 새끼야.
아이고.
에라이 쓰레기 같은 새끼.
에라이 에라이.
오세요.
사다리 타세요.
네, 다 있어.
탔어요. 이미 탔어요. 들어오세요 미친 새끼야.
이미
잘됐다 이 새끼는. 여기 윷놀이로 털어놔야 돼.
들어와 이 새끼야 빨리.
저 딱이 맞아? 딱이?
어 맞아 맞아 맞아.
개걸 갈게요.
어 가세요 가세요.
개걸.
어 가세요 가세요.
예.
어이구야 어이구야. 들어와 들어와. 어이구야. Oh my God. 먹어 주면서.
<laughs> 맹추격 들어갈게요. 맹추격.
빼야지. 이 새끼 봐라. 미쳤구나. 이 새끼가 미쳤나 이게. 이 새끼가 미쳤나.
아, 씨발, 아.
이 새끼 또라이네. 미쳤어 이 새끼야. 대가리가 없나. 잘 먹고 간다. 오히려 더 껑충 간다.
그렇지.
오! 와, 놀랬잖아 이 새끼야.
와, 씨발. 아.
이렇게 놀래킬 거야. 그때랑 똑같네 양상이.
시작해볼까?
가자. 이거 이 새끼 내가 너 때문에 놈의 새끼 내가 48시간 너 딱 돼 이 새끼.
씨발.
넌 내 손으로 조질게. 너의 새끼 잘 걸렸다 오늘. 어? 자, 그렇지. 걔 걸 들어가면 끝이네. 아우 아우. 내가 48시간을 하면서 얼마나 같았는지 너도 이제 느낄 때 됐잖아. 형이 널 잡으러 온 거야 임마. 꼬리 길면 밟힌다 미친. 오씨.
제발! 아, 한 번만 더. 아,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하나님!
씨발 제발 그만 그만해.
한 번만 제발.
진짜 더 이상 하지 마라. 진짜 재미없어 이거. 진짜 이거 그만해. 이거 씨.
아! 걸?
제발 제발 그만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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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제발 옷까지 그만해. 하지마 제발. 그렇지. 쓰레 새끼야. 썩어 냄새나는 새끼야. 미새끼. <laughs> 와, 나 주작에 또 당하는 줄 알았네. 야이 거렁뱅이 새끼야. 썩 나가 떨어졌어 이 새끼야. 뻔했네 또. 와, 썩 나가 냄새 나니까 48시간 바로 쳐돌리던가 알아서 해 미친새끼야. 같이 오다. <laughs> 에휴.